안녕하세요. 오늘은 을해일에 태어난 사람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우리는 흔히 을해일에 태어난 사람을 넓은 바다 위에 둥둥 떠다니는 꽃이라고 표현들을 합니다. 뿌리 내릴 곳이 없어서 여기저기 떠다니는 형국이죠. 그러다 보니 이 을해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생명력이 대단히 강한 사람들이에요. 집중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한 가지 일에 끝까지 나가는 집요함이 있습니다. 보통 을해일에 태어난 사람을 학자 성향이라고 말을 합니다. 학자나 교육공무원이나 관공서 등의 직업이 잘 어울린다라고 말을 하고, 또 그 직업을 얻게 되면 출세하려고 하는 욕구가 있어서 끝까지 출세하고야 마는 사람들이 이 을해일에 태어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공부하는 일에만 몰두하고 돈 버는 일에는 관심이 없는 것이죠. 학자나 교육공무원이나 관공서 등의 직업을 얻는다라는 것은 월급이 정확하게 나오는 일이기 때문에 아둥바둥하며 사실은 돈을 버는 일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것이죠. 이 사람들이 가지는 에너지, 저 힘은 돈 버는 일보다는 공부, 뭔가를 지적인 것을 청취하려고 하는 욕구가 대단히 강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상담을 하는 사람입니다. 특히 아이를 두신 어머니들이 많이 와서 상담을 하곤 하는데요. 을해일에 태어난 사람들의 어머니들은 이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. 선생님, 그러면은 학자나 이렇게 공무직에 가려면 공부를 좀 잘해야 되는데 우리 아이는 을해일에 태어났지만 공부는 정말 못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는 질문을 저한테 해요. 학자 성향을 가진 것이죠. 요즘 학교 공부는 어떤 그런 학자 성향을 가진 아이가 공부하기에는 좀 취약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아이들은 어떤 한 부분에 몰두해야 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. 보통의 이제 어머니들을 보면 그 성향 아이가 가지는 어떤 능력을 공부로만 연결을 시켜서 우리 아이는 지레 안 되나 보다라고 포기를 하는 어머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머니가 아이를 완전히 믿고 키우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은 타고난 재능은 굉장히 큰 아이가 부모의 억눌림 속에서 자신이 타고난 그 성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, 또는 반대로 부모가 자식을 완벽하게 믿고 있으면서 키우다 보면 타고난 어떤 성향 그 능력보다도 훨씬 더 큰 아이로 성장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. 수초 같고 부평초 같은 면이 있습니다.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결단력이 부족해요. 부모님들은 이 을해일에 태어난 아이들을 키우실 때 참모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.
반드시 지지해주고 믿어주셔야지만이 큰 아이로 클 수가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되고, 을해일에 태어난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여러분들은 평생을 이 사람의 참모 역할을 해주셔야 되세요. 뿌리 내릴 곳이 없어서 여기저기 흔들려서 추진해내는 힘이 부족하단 말이죠. 그러면 그것을 계속 힘을 실어주고 잘할 수 있다고 격려해줘야지만이 되는 것이죠. 아마 60갑자 중 가장 스케일이 폭넓은 사람이 이 을해일에 태어난 사람일 것이에요. 품성이 인자하고 무엇보다도 노력가예요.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는 집요함이 있거든요. 참모 역할을 해주셔서 그 사람의 성공을 곁에서 같이 지켜봐 주셔야 돼요. 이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신용이에요. 작은 약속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인 거죠. 이 사람의 마음을 얻을 때 근무술수 안 되는 거예요. 정공법을 이용해서 바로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들이대야지만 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. 출세 욕망이 대단합니다. 처세술도 좋습니다. 사회적으로 성공하고야 많은 끈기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. 옆에서 잘 지켜봐 주시고 조언해 주시고 힘을 실어 주셔서 꼭 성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